근데 거기서 며칠 자야 돼야 그 집 가갖고 안방 내주시려면 그렇게 하든가. 뭐 한판 뜨자는겨? <gasps> 네, 병강세나 이게? 뭐 새끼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근데 누가 키워놓은 거예요 이거? 다시 두둥. 23년 3월 8일에 아침입니다. 방금 저기 칼슘에 니오스막 섞은 거 그거 보여드렸고, 여기 아침 현장 어젠가 그저께부터 밖에 꺼내놨는데, 저희가 노숙시킬 때 저쪽 걸이대 쪽은 바로 안 꺼내 놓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쪽은 햇빛이 거의 하루 종일 들어서 일소 피해, 화상의 피해가 있을 수 있고, 요쪽은 벽돌 쪽은 여기 어닝 그늘도 있고요. 요쪽이 거의 동쪽이라 해가 하루 종일 들어오질 않아서 몇 개만 맛배기로 꺼내놓고 있어요. 그래 뭐 덥지 않아요. 동쪽에서 비치는 빛은 좀 부드러워서 겨울에는 하우스에 있고 직광을 못 본 애들도 뭐 일소 피해, 화상의 피해는 없죠? 없잖아요. 여기도 없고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특별히 차광을 안 하고 꺼내 놓는데, 여러분들 집에서 꺼내 놓을 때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비닐 덮개, 특히 하우스 비닐, 저희는 저희가 뚜껑 주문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그냥 알아서 잘라 드리거든요. 하우스 비닐, 하우스용 비닐 약간 시퍼런 거, 그걸 덮어 놓으면은 그렇게 화상이 심하질 않아서 그걸 드리고 있어요. 35%짜리 차광막도 그냥 잘라서 드리고 태워 먹지 말라고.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준비해서 하시는 게 안전빵이고, 아니면 몇 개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반응 보시고 하세요. 뭐든지 그 집에 안 살아봤는데 어떻게 알아? 내가 물어봐도 알아? 이거 대도 꺼내놔도 돼요? 그러면 내가 거기서 며칠 자야 돼야 그 집 가갖고. 그러려면 저기 하든가, 안방 내주시려면 그렇게 하든가. 아무튼 테스트 겸 일부 이렇게 딱 꺼내놓고 한번 2, 3일 지켜보고, 2, 3일이면 표시 나거든요. 하루아침에도 표시 나는 게 원래 화상 피해니까. 그리고 확대하시는 겁니다. 뭐든지 그래. 약 칠 때도 그렇고 똑같아. 뽀은이네 명품 아가보이데스 블러드입니다. 피멍. 왼쪽은 미제 원종이 분이 이렇게 비교하시면 미제 얘네들은 라인이 동시에 이렇게 드는데, 뽀은이네 블러드는 불규칙하게 약간 피멍처럼 빵빵빵 이렇게 듭니다. 지금 얘는 그나마 스트레스 좀 덜 받아서 그러는데, 스트레스 많이 받는 애들은 여기서 말하는 스트레스란 식물이 죽고 살기 위해 그런 스트레스가 아니고, 왜 우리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살잖아요. 은연중에 그런 완만한 스트레스, 온도차, 뭐 수분관리, 일조량 그런 게 받쳐주면 피멍이 좀 더 과격하게 들어요. 분을 조금 작게 쓰셔도 더 그렇고, 얘는 근데 좀 살기 편안하잖아요.
살기 편안해서 피멍이 이렇게 군데군데 들긴 했는데 상당히 와일드하진 않습니다. 이걸 과격하게 즐기시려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생기다 말죠. 이런 고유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거 저는 되게 좋아해. 변별력이 있잖아. 변별력. 수량도 농장으로 들어간 상품이 아니라서 상당히 제한적이고, 매니아분들, 저희 뽀은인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뭐 장터로 빠져나가는 거 외에는 거의 99% 뽀은이네 집에서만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화분도 왔는데 예운분 지금 요 사이즈 집에서 키우시기 딱 좋은 사이즈 얘네들도 왔는데 업돼서 못하고 있네. 지금 저쪽 일하고 매장 일도 손님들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할 때는 저희가 뒷문을 닫아놔 버려요. 영상 좀 찍을 때나 손님들 이렇게 할 때 또 오시면 집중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것 좀 사진 좀 찍어야 되는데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은 계획이 있습니다. 딱 집에서 키우시기 좋은 사이즈예요. 키핑장도 그렇고. 아가들도 상태를 좀 보자면 탱글탱글 관리가 좀 잘 되고 있고요. 싱그럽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라울도, 요 라울이 진짜 초꼬맹이거든요. 요게 거의 한 5년 키운 거야. 5년. 5년 넘었을까? 작게 키운 거야. 작게 그냥 5년. 근데 어때요? 얼굴이 탱탱하죠? 줄기는 고목이 돼도 얼굴은 다 살아있죠? 이런 게 이제 정상적인 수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조금 더 여기서 이제 스트레스 주면은 좀 단수하면은 핑크빛을 좀 도를 것 같은데, 아직은 조금 그냥 좀 탱탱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따 러우 실하다. 제스타 요즘은 많이 이제 흔해지고 저렴해졌죠. 오, 나 실루앙스 이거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갖고 왔는데 되게 맑죠. 맑고 라인도 이쁘고, 이것도 매장에선 잘 나갑니다. 수연도 뽀은이네 수연은 요거 자연군생에 줄기도 굵고 상태 좋아요. 그래서 카페에서도 인기 많습니다. 아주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야들이 아직도 탱탱하네. 감룡이가. 야가 질 때 되면 야들이 올라옵니다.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염제 잔뜩이죠? 저희는 동네 손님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유동인구가 많아서 제일 인기 상품이에요. 딴 매장들이 이거 안 나가잖아요. 저희는 엄청 잘 나가. 껍데기 다 벗겼네. 요 정도 되면은 리톱스나 코노 물 조금 이제 늘려주시면 좋아. 요즘에는 이제 몸을 조금 성장시키는 시기입니다.
요거 블루엘프는 나중에 전시에 끝나면 갖다 드려야 돼. 이쁘죠? 요거 다 화분, 오씨, 아, 에, 아이고 아이고, 다 찍, 아유, 안 들어, 안 들어. 요런 겁니다. 분재 형태. 그때 말씀드린 거 저온순화 과정 잘 거치면 이렇게 된다고. 그때 얘랑이요, 밖에서 이제 얼었다가 저기 안에도 얘랑 그때 그 선인장 얘도 있었고 얘들이 있었을 거야. 코노도. 예. 요거 다 있어요. 제가 나중에 다시 다 꺼내 놓을게. 얘도 있었나? 다시 거리대로 원상복구 시켜 보겠습니다. 가만 보니까 마당에 요 노란 나비분에 심은 저번에 그 식재하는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죠? 요걸 빼먹었네. 요거 내가 되게 이뻐라 하는데 에일린 야랑 핑크장갑 피칸 올해의 다육 아담, 요가 요겁니다. 야네들이에요. 이거 집에서 키워도 웃자람도 별로 없더라고요. 딱 좋아. 아담. 그 많은 엘리샤도 다 나갔네. 요거는 제가 최근에 요청하신 분들 보여드릴까 하다가 가운데가 또 요렇게 분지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자라줘야 되는데 혹시나 해서 안 보여드렸네. 얼굴은 많은데 지금 몇 마리 이제 없습니다. 야랑 요 줄기 지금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여기 속에 새끼가 겁내 달았어. 그리고 올봄 추천 상품 레몬로즈 금 자연군생에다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오자마자 그냥 완전히 퐁당퐁당 시켜버렸어. 깔끔하게 자랄 것 같아요. 아주 상태 좋아. 요즘 많이 싸져 가지고 와, 선택의 폭이 너무 넓어졌어요. 여러분들이 진짜 좋아하셔야 돼. 아, 좋으시겠다. 또 다른 추천 상품 정월. 요게 에케베리아 일반 그 아가보이데스 계열 말고 일반적인 에케베리아 기준으로 상당히 귀 티나는 폼이에요. 레이스가 살짝 잡히면서 색감도 연분홍으로 물들고, 얘도 라떼는 시절에 겁나게 고가였어요. 진짜 겁나게. 제가 왜 이렇게 비싸야 되나 라고 싶을 정도로 고가였는데, 와, 지금은 뭐 그냥 사실만해. 요런 생김새도 명품 라인에 들어가요. 명품 라인. 살짝 웨이브 지면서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정월. 얘도 많이 나가대. 저렴둥이 리얼레드? 요것도 많이 나갔어요. 소인재금 딱이네, 딱. 영원한 스테디셀러 레티지아. 얘는 옆에 철화도 있고, 진짜 레티지아만한 것도 없어요. 조금만 웃자람만 좀 저기 한다면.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시면 작은 화분에 키우는 거예요. 작거나 낮은 화분, 도장이 못 되게, 성장이 빨리빨리 안 되게, 그런 것도 관리의 하나 팁입니다. 얘도 반응 좋았어요. 매장에서. 신디. 한쪽 부모가 자라고사 필도 나고 가능성도 있는 게 자라고사 계열이 원종이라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너는 씨 뭐 한판 뜨자는겨? 뭐 하자는겨 이거. 반항하네 반항. 이거 어떡하려고 이거. <gasps> 병강세나 이게? 뭐 새끼가 씨. 강세 출신이나 봐. 핑크 드래곤. 요거가 그 놔두잖아요? 대박 군생대 대박 군생. 자연군생이라. 오메, 이거 진짜 궁금하네. 이건 나중에 내가 천천히 올려야지. 요게 스탠다드고요. 이거는 농장에서 그대로 저기 한 거고, 내가 흙을 갈아서 그런가? 너희 거 흙살만해. 새끼도 잘 잘 수도 있어요. 그 성분을 보면. 아니 그래도 그렇지, 불 끄고 그냥 잠이나 잘지. 아, 나 얘네 새끼를 이렇게 잔데. 저번에 그 분갈이한 할로윈 철화, 여기서 하우스가 매장동이 워낙 좋아서 쫄쫄 굶기다가 요즘에 물 주고 있어요. 한 물 준 지 아무튼 며칠 안 됐어, 며칠. 이제 슬슬 펴지기 시작합니다. 도간마리아 왕대빵. 얘도 축구공 하나, 둘, 셋, 넷, 한 5개, 1개, 2개, 대여섯 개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연군생 엄청나게 오래 키운 상태가 아주 좋죠. 올해는 내가 안 태워 먹으려고. 안 태워 먹으려고. 올해는 진짜 안 태워 먹는다. 이 작년에 이게 태워 먹어가지고. 색감이 이쁘죠? 얘도 핑크네. 혹시 핑크가 대세인데, 궁전. 요거 엊그제 보여드렸던 카렌. 얘도 이쁩니다. 궁전도 이렇게 천천히 키우면 납작해지기도 합니다. 요 스타보스금 이제 줄이 선명해지기 시작했어요. 뒤에 보시죠. 이렇게 약간 새금처럼. 가격도 저렴하고 까다롭지도 않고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인터넷에서는 별로 반응이 없네. 매장에서는 잘 나가는데. 오네뜨. 요 블랙킨은 얘는 환엽 블랙킨으로 유통이 되는 거고요. 얘는 일반 블랙킨으로 유통이 되는 겁니다. 확실히 잎이 짧고 통통해요. 뽀은이네 마디바 겁내 크고 빵빵하고 실하다 그랬죠. 가격도 싸고. 이제 몇 개 안 나갔네. 엄청 많았었는데 거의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제. 그래도 제가 이건 좋아해서 꾸준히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디바는 얘가 일반 에케베리아랑 좀 달라요. 얘는 한 5, 6월 달 가야지 색감이 더 돕니다. 그때는 물을 좀 끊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때 레이스가 더 잘 잡히고 붉어져요. 그거는 그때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마 설명드릴 거야. 그때 색감이 제일 이쁘니까. 일반적인 에케베리아랑 조금 다른 성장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돌기마리아금도 그냥 짜세 나와. 짜세, 이제 짜세. 우두두 툴. 이름 여러 가지네. 뭐 기비리도 불리고 사과마리아도 불리고 뭐 그런 애입니다.
아가보이데스가 조금 타입이 좀 그래요. 원래 어쩔 수 없어. 얘가 핑크, 이게 오리지널 핑크입니다. 초창기 수입, 맨 처음 수입됐던 핑크. 트로이, 오리지널 트로이 폼입니다. 오리지널 트로이. 라떼는 시절에 아가보이데스 한창 유행하던 시절에, 특히 철화, 트로이 철화가 유행하던 시절에 요 정도, 이것도 지금 축구공 정도 되거든요, 사이즈가. 거의 한 그때 당시에도 제가 봤을 때는 축구공 정도 사이즈면은 수백에서 거의 1,000만 원 가까울 수도 있었어요. 그때 오리지널 트로이 요거 기준이면. 근데 그때 일반 사치철화가 얘로 둔갑을 많이 했죠. 상당히 그때 거시기 피해 보신 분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최대한 신중하게 판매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트로이 특징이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 신엽부터 라인이 들어요. 트로이 철화가 철화 수형에서 딱 물이 들면은 보통 일반적인 뭐 사치철화나 뭐 일반 얘네들은 뭐 전체적으로 물이 들던가 그러잖아요. 항상 오리지널 트로이 철화의 폼은 속살부터 라인이 들어서 되게 멋져요. 제가 이게 반한 게 예전에 나윤 아빠님, 지금 코노 많이 하시겠죠? 그분이 예전에 나윤 아빠님이 와, 이거 철화 기가 막힌 걸 가지고 계셨어요. 그때 제가 반해서 트로이 철화를 조금 수집을 하곤 했습니다. 정품 찾으려고. 요게 제가 4년 전, 5년 전에 트로이 철화 오리지널 폼이라고 들어왔는데 물듬이 좀 약해요. 얘랑. 저도 정확하게 이유는 모르겠어. 스트레스를 더 줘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특별하게 스트레스 많이 안 줘도 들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태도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가격표도 찍어놨잖아. 그래서 어려워요, 사실 이게. 그럼 제가 어려우면 어떡하라고 그랬어요? 얼굴 보고 사시라고, 이름 보고 사지 말고. 칸테, 얘는 판매가 된 건데요. 예전 영상 아마 제가 겨울에 찍은 거 보셨을 거예요. 완전히 맛이 간 칸테. 얘는 지금 거시기 언니야 택배 보낼 준비하면서 이 장기 보관, 그래서 제가 식물 상태 컨디션 하느라고 약물에도 한번 담가줬고 최근에 칼슘에도 한번 담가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탱탱합니다. 완전 빵빵하죠? 와, 얘는 포장할 때 분이 좀 벗겨질 것 아깝다. 상당히 굵기가 굵은 녀석입니다. 겨울 되면 탈수도 심하고 내 거는 왜 안 펴지고 딴 사람들 거는 펴지고 그렇게 비교 안 하셔도 돼요. 내 조건에 맞춰서 하시다 보면 얘 봐봐, 단시간에 그냥 팽팽해졌잖아. 완전히 빵빵해가지고. 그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얘 봐라, 얘 봐라. 아휴, 진짜 이거 마무리도 못하고 이거. 에이.
하지만 그 옆에 댄섬 조만간 출격 준비, 꽃잔치 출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댄섬 나중에 다시 이쁘게 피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올겨울에 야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멜리오다스. 멜리오도 야도 처음에 농장 포트에서는 좀 그랬거든요. 분갈이 하니까 원래 딱 포스가 나오네. 얘도 매장에서는 인기가 많아요. 동네 분들. 제이드 스탁은 소품이 들어와서 입고 예정이고, 우메 라울 탱탱하네. 어저께 얘도 칼슘 한번 흠뻑 줬는데 어휴, 살이 그냥 뻥뻥하니. 마리아금 얘는 그냥 아우 장난 아니죠. 제가 작년에 요만한 거 퐁당퐁당해서 시작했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재작년 12월 달이고, 요만한 걸로 거의 1년 만에 아주 잘 자라. 얘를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나 모르겠네. 이쁘다 길박음 완벽한 복륜입니다. 요 끝에 상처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전 영상에도 있죠. 탄 게 아니고 영양의 이동이 안 되는 현상, 고온 다습할 때 그럴 때 생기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야, 이거 거시기 언니야 거 니폰인데, 아, 대단하다 대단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근데 누가 키워놓은 거예요 이거? 어? 너무 깔끔하게 진짜, 진짜 한 방울도 안 태워 먹고 막 그냥 어우 딱이네 딱. 아침에 칼슘 볼 겸 겸사겸사 한번 찍어 봤고요. 요번 주 안에 한번 업데이트 한번 해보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겸사겸사 지나시는 길 있으시면 매장으로 놀러 오셔도 돼요. 재밌는 거 많아. 재밌는 거. 요 녹기란이 꽃피면 대박인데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자연 군생으로는 얘가 탑일 겁니다. 식물원에 가야 되는데 이게 참, 이게 드럼통보다 큽니다. 다음에 얘도 꽃 활짝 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분갈이를 제가 혼자 했어. 나중에 기회 되면 보여드릴게요.